안녕하세요. 칠리입니다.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상, 상황극을 해볼 거예요. 재밌게 봐주세요. 아, 나도 이제 여기에서 집 짓고 살기로는 했는데 뭐하고 살아야 되지? 뭐하고, 뭐, 뭐 해야 되지? 일단은 식량이 별로 없으니까 식량이나 구할까? 아니, 제 말입니다, 이거는. 돼지고기! 아, 새끼였나봐요. 새끼네. 힝. 자, 빨리 식량을 구하자. 왜, 왜 가죽밖에 안 나와? 왜 가죽밖에 안 나오죠? 너무 이건가? 일단은 그래. 원하지 않지만 먼저 잠시만. 일단 신세 포션 네, 만들 거예요. 어, 만들어져 있네요. 게이득. 자, 일단 이것 좀 내리고요. 그리고 쓰레기도 버리고. 음. 제가 이왕 상황극 하는 거, 네, 집에 새로 지었거든요. 어떠세요? 예전 집이 나은 것 같아요? 지금이 나은 것 같아요? 제가 보, 보여드릴게요. 석탄하고 황금사과가 있고요. 이건 에메랄드 및 다이아. 여긴 각종 뭐 도구들? 여긴 포션 제일 여긴 식량입니다. 아, 나 뭐하지? 아, 그러면 낚시, 낚시랑 농사 한번 할까? 그래, 하자. 괜찮을 거야. 낚시. 좋아. 헛, 준비, 땅! 음. 약간 오래 걸리겠는데, 뭐 조금 미끼가 있으니까 괜찮을, 괜찮겠죠? 이때! 오, 나, 나려노. 한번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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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, 더 잡을까요? 아, 한번 더, 더 잡아야겠다. 음, 왜 안 잡히지? 아, 놓쳐버렸다. 그냥 안 해야겠어. 템 좀 꺼내볼까? 네, 물고기만 굽고 끝낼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우선은 갑옷 벗고 하죠. 진짜 모습 보여드려야 하니까. 네, 이렇게 해서 어, 마인크래프트 상황극 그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꾹꾹. 그리고 음, 뭐 댓글은 팍팍 많이 하시고요. 저희 칠리유튜브 매일매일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